韩国的味道。
물도 한번 버려두고.
파 받쳐다.
라면으로요?
짜파게티 요리사.
아, 5천만 원짜리 짜파게티 요리사요?
我们只 是通过视频，然后大概做一下，大概做一下。
5천 좀 빡센데.
이거는 그 한번 데펴내는 과정도 얘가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.
예.
대신에 다시 리턴해서 들어갈 것 같아요.
맞아요.
머리 많이.
像这种一个一个，
그러면 이런 것도 구현을 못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면 먼저 이렇게 해서 삶다가 내려놓고 찬물로 헹구고 한꺼번에 해서 나오는 것도 가능하고 편집하기 나름이니까.
这负责人的那个抖两下。
这个抄写是最难的，
그래.
야,
最难的。
다른 사람이 구현을 못하는
이거는 로봇팔을 써야 되는 이유네.
요건 좀 효율적이다. 네, 요거는
我们的机器的精度已经达到医用级了，医疗的2个
이건 좀 반대. 이거는 로봇팔밖에 못 하잖아. 일반적으로 통돌이나 볶는 거는 이 중간에 빼는 게 안 되는데.
啊，0.2个
네,
다 취소, 거의.
이게 1세트, 2세트 화면을 바꿔가지고 빼가지고 딴 데로 또 이거 세척으로 넘기고 세팅한 것도 없고 이것도 일이에요.
아.
直接放完就行了。我们把豆腐
프랜차이즈는 어떻게 가냐면요. 봉다리에다가 1, 2, 3, 4 붙여가지고 그냥 주고 1번 뜯어서 넣고 2번 뜯어서 넣고 3번 뜯어서 넣고 그러면 되게 이거는 본사에서 그냥 원격으로 다 싸주고.
Prep 해놓고
지금 소스가 되직한 것도 저기서 나와요? 쓸 수 있어요?
이쪽이요? 너무 되직한 건 안 나와요.
되직한 것은 아니고.
그거는 방금 전에 이것도 여기서 안 써가지고.
그리고 얘가 컨트롤하는 소스 가지수가 8개, 7개밖에 안 되니까.
맞아.
그러니까 메인으로 쓰는 거 이쪽으로.
그냥 가장 많은 메인 음식 계속 그냥 만드는 걸로.
그래서
进那里了，进那里了是吗？
<laughs> 아, 오늘
몇 시야?
所以要有安全距离，不要太近。
일진이 안 좋네.
太多的话可能就
재영이 클래스가.